하나님의 또 위로와 평강이 오늘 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어제 아침에 삼 장에서는 그 엘리사가 이스라엘 연합군을 도와줌으로써 모압에 대해 승리를 거두게 한 그 공적 사건을 우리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 장에 와서는 그러한 환경이 싹 바뀌어서 엘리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사적으로 행한 다섯 가지 이적을 차례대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적만 제가 읽어드렸습니다마는 마지막까지 우리가 쭉 보면은 다섯 가지 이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는 읽은 말씀 가운데 가난한 그 과부의 가정에 이적을 베풀어 주신 그런 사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팔 절 이하에 보면은 엘리사를 선대한 수넴 여인이 아들을 놓지 못해가지고 그 아들을 일 년 후에 놓게 하는 이런 기적. 그런데 세 번째는 그 아들이 갑자기 또 죽게 됩니다. 그래서 그 죽은 아들을 되살려주는 이런 또 기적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삼십팔 절에서 사십일 절에 보면은 국을 끓였는데 그 국에 독이 들어갔는데 그 독을 어, 어, 가루를 뿌려가지고 해독시켜주는 이런 기적의 사건. 그리고 마지막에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는 보리떡 스무 개와 채소 단문 자루를 통해 가지고 뭐 자루가 얼마나 컸는지는 모르지만 보리떡 스무 개와 채소 한 자루로 백 명을 먹이신 그 기적의 사건, 먹고 남았다고 하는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합 왕가가 우상 숭배에 현혹되어서 하나님의 심판이 확정될 때에 하나님은 오히려 당신의 백성들을 구속의 길로 이끄시기 위한 그 구속 사역을 더욱 활발히 진행시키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엘리사의 기적 사건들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끝끝내 회개하지 않는 아합 왕가는 심판받았지만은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백성에게는 은혜를 풍성히 베푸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가 바로 이 기적 사건으로 나타났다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 다섯 가지 이적 중에 오늘 읽은 본문, 이 바로 선지 생도의 과부를 돕기 위한 엘리사가 행한 첫 번째 이적을 우리가 살펴보고 나머지도 바로 연결해서 있는 이야기들을 잠깐 나누고, 오늘 아침에 주신 이 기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말씀이 그대로 그저 옛날 지나가는 이야기로 들리지 말고 우리의 삶 속에 그대로 적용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이 여자의 남편은 바로 이 선지자의 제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주, 그 중에 하나였는데 이분이 이제 돌아가시게 되니까 아마 빚을 많이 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빚을 갚지 못한 채로 죽어버리니까 그 다음에 이 모든 책임은 그 부인이 다 져야 되기 때문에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아들도 둘이나 데리고 있었으니까. 그로 인해 이 채권자는 이 선지자 제자의 이 과부의 두 아들을 채무 빚으로 인해 가지고 종으로 삼고자 했, 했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 빚을 못 갚으면은 그 사람을 데려다가 종으로 부리는 이런 법적으로 허용되는 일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살아남은 자에게 큰 고통이었습니다. 죽은 사람은 죽었다고 말하지만은 살아남은 이 세 식구에게는, 엄마와 두 아들에게는 큰 고통이었습니다. 이렇듯 선지, 선한 자도 가난할 수가 있고 또 딱한 처지에서 죽을 수도 있다고 하는 이런 환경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죠. 그러나 의인의 자녀를 하나님은 결코 버리지 않는다고 하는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엘리사를 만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보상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그 안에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어떤 문제든지 예수님을 똑바로 만나게 되면은 우리는 어떤 문제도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 안 만나고 자꾸 다른 데 우리가 신경을 쓰다가 보면은, 다른 방법으로 하다가 보면은 해결이 안 되지만은 예수 만나면은 어떤 것도 해결이 된다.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성경은 그래서 로마서 우리가 잘 아는 팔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뭐라 그랬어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자, 이 자에게는 모든 어떤 문제도 해결되게 돼 있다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적을 통하여 주시는 교훈입니다. 그래서 이 과부로부터 이 엘리사는 딱한 사정을 듣고서 엘리사는 그녀로 하여금 뭐라고 지시합니까? 이웃에 가가지고 빈 그릇을 가급적 많이 빌려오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집에 남은 마지막 한 병의 기름을 그 모든 그릇에다가 붓도록 그렇게 지시를 합니다. 모든 그릇에다가 그 빌려온 그릇만큼 기름을 가득가득 채우는데 그 한 병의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계속 부을 때마다 계속 빌려온 그릇만큼 계속 가득가득 찰 때까지, 가득 찰 때까지 병 속의 기름이 결코 바닥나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 병의 조그만 기름이 많은 그런 그릇에 부었는데도 그 기름이 뭐 끝나지 않았다고 하는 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 과부는 그것을 팔아서 채무를 변제한 것은 물론이와 생활비로 사용할 수 있는 여분의 돈까지 마련할 수가 있었다. 먹고 살 수 있는 돈까지 다 마련할 수 있었다. 다시 말하면 그에게 가장 크게 문제가 되었던 모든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다는 거죠. 우리가 이 문제에서 몇 가지 생각할 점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 누리, 누릴 수 있는 비결은 오직 순종뿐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읽었습니다만 거기에 이유를 안 달아서 이 여인이 어 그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뭐 이 순종, 그냥 순종한 거예요. 이유를 달지 않았다는 거예요. 엘리사가 과부에게 금방 납득하기 어려운 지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과부는 온전히 순종했기 때문에 기적을 체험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지닌 믿음의 분량대로 축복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의 분량대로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항상 그래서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도 뭐라 그래요? 곳곳에, 복음서의 곳곳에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주의할 것은 그 과부가 가진 것으로 해결되었다는 점. 과부가 가진 기름 한 병으로 모든 것이 해결이 됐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 놓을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내가 가지고 있는 솔직한 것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리고 엘리사는 그릇에 가득 찬 기름을 내다 팔아라 그랬어요. 그냥 뭐 갑자기 돈을 떨어뜨려 준 게 아니라 그걸 팔아가지고 살아라 이거죠. 우리 기독교는 가만 앉아가지고 그냥 뭐 도깨비 방망이처럼 치면 나오고 이게 아니라 근면의 종교임을 가르치고 있어요. 우리가 노력하고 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우리가 행할 수 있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사는 거예요. 가만 앉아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것이 오늘 엘리사를 통해서 주시는 교훈이고, 그래서 이 엘리사는 과부로 하여금 기름을 부을 때에 사 절에 보면은 방문을 닫게 했다. 여기에 깊은 뜻이 하나 있습니다. 방문을 닫고 다 걸어 잠그고 닫고 기름을 부으라 그랬습니다. 왜 방문을 닫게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가르치실 때에 산상수훈 가운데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에 보면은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시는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뭐라 갚으시리라. 그런 말씀이 나와요. 이렇듯이 하나님의 마음을 딴 데 두지 말고 전심전력하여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응답하신다는 거죠. 그러므로 문을 닫으라고 하는 이 지시는 그녀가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믿고 의지하게 하기 위한 조치였다는 거예요. 하나님만 향하여 다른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 일에 집중하는 거죠. 기도하는 일에 집중하고 지금 지시하는 일에 집중하고 거기에만 집중하는 그런 이야기를 이 말씀 속에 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어려움 당할 때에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고 기도해야 돼요. 다른 생각하지 말고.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해결해 줘. 그리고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내 마음을, 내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고 내 생각을, 잘못된 생각을 하나님은 고칠 수 있도록 해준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팔 절 이하에 보면은 수넴 여인을 통해서 아들을 못 낳는데 아들을 낳게 하잖아요. 그리고 그 아들이 죽었어요. 죽었는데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보면 그 아이를 다시 살려주시는 이야기가 쭉 나타나는데 기도하니까 일곱 번 재채기를 하고 그 아이가 눈을 뜨고 살아난 거예요. 이런 역사들. 그리고 삼십팔 절에서 사십일 절 어, 독이 든 국을 해독시키는 이야기가 나타납니다. 들포도나무 야등덩굴 들호박을 따가지고 들에 나가서 어? 들호박을 따가지고 국을 끓였는데 그 국을 먹은 게 독이 막 가득한 거예요. 먹을 수가 없어요. 그때에 엘리사가 가루를 거기에 집어넣어 뿌렸는데 그 독이 다 해독이 됐다고 하는. 그리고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 보리떡 스무 개하고 채소 한 자루를 백 명을 먹이고 그리고 먹고 남았다. 먹고 남았다. 마치 이 복음서에 우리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과 연결이 되죠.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고 남게 하는 이런 기적의 역사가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하는. 인간은 의식주의 먹고 사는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가. 그것까지 우리 하나님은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많은 우리가 힘들고 어려움이 있지만은 우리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이 달려있다. 이 엘리사가 사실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은 엘리야도 유명했어요. 그 선생님 엘리야가 죽지 않고 하늘나라로 승천했는데, 그런데 마지막에 이 엘리사가 요구했던 게 뭐예요? 갑절의 성령의 갑절의 영감.
이것을 힘입고 나가지고 이 엘리사는 그 후에 엄청난 기적을 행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엘리사가 기적을 행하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역사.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갑절의 영감을 우리에게 달라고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엉뚱한 그런 세상적인 지혜, 내 머리만 믿지 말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조그만 것, 기름 한 병, 그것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엄밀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걸 우리가 실천을 못하잖아요. 하나님 손에 다 달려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남의 이야기로 듣지 말고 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우리가 의지하고 살아갈 때 우리가 못할 거 없습니다. 다 해결할 수 있고 기쁘게 살 수 있고 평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이 소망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하지만은 저희들에게 늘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하나님은 살펴주시고 또 내려놓고 드리고 또 헌신할 때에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그 순종을 통하여 모든 것을 지금까지 주셨습니다. 돌아보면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을 저희들이 고백합니다. 현재의 어려움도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끌고 나가는 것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경제적인 것, 또한 가정의 문제들, 자녀의 문제들, 그 어떤 것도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마음에 기쁨이 되게 하시고 주님 섬기는데 이것을 통해서 걸림돌 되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모든 삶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들 흩어져 있는 곳곳에 지켜주시고 늘 마음에 평강과 소망이 있게 해주시며 어떤 일을 감당하든 간에 하나님이 주신 일이라고 생각하고 열심을 다하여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